공이 나오는 순서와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.
사십 번, 이십칠 번, 십삼 번이고요. 이 등 보너스볼 당첨 번호는 십이 번이네요.
지난 삼월 사일 천오십칠 회 로또 복권에서 이 등 당첨자가 육백육십사 명이나 배출되며 시작된 의문들. 복권위원회가 그 의문의 실체를 검증하기 위해 국내 최고의 통계 연구팀에 실험을 의뢰했습니다. 사월부터 무려 두 달간 로또 복권 다수 당첨에 대한 확률 통계 실험을 진행했는데요. 결과는 어떨까요?
저희가 외국 사례들이랑 데이터 특성을 바탕으로 사람들의 구매에 관한 이제 가설을 세우고 모형을 만들었고요. 그 모형을 바탕으로 시뮬레이션을 해서 다수 당첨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들을 몇 가지 방안을 통해서 계산을 했고요. 이 사례들이 발생 가능한 범위 내에 있는지 아니면 실제 그런 범위를 초과해서 어, 다른 의혹들이 있을 수 있는지를 검증을 했습니다.
양쪽 붉은 영역에 실선이 위치한다면 특정 번호 위주로 추첨됐다고 해석할 수 있지만 실제 결과는 모두 정상 범주 안에 있는 것을 확인, 추첨 결과에 특이점은 없었습니다.
전체 구매 횟수에서 수동의 비율도 파악을 했고, 이제 그 비율을 바탕으로 계산한 결과이기 때문에 자동과 그 일부분의 수동에 있어서의 선호도의 불균형 등을 종합해서 계산한 결과 충분히 발생 가능한 확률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.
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좀 희귀한 상황일 수도 있지만 저희 같이 좀 직접적인 분석을 통해서 이게 실제로는 그렇게 희귀하지 않고 충분히 나올 만한 상황이다.
과학적인 검증 결과에도 불구하고 끊이지 않는 조작 논란과 음모론. 과연 그 심리는 무엇일까요?